회사 소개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태양마린은 폴리에틸렌 재질로 제조가 된 헬리보트와 ABS 재질로 만들어진 핀란드산 테리보트 한국 공식 수입원으로서 고객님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가장 알맞은 보트를 찾아드리겠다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창립 30주년을 맞은 마린 전문 회사입니다.
네. 네. 아, 네네네네.
네네네.
자, 그러면 올해 이 보트쇼에서 주력 상품이 어떤 게 있나요?
네. 원래 새롭게 출시된 헬리 400 모델과 네, 그리고 그 낚시 매니아들의 기대에 응하기 위해서 예, 라이벨이 장착된 헬리 455 모델이 신제품으로 출시가 되었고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 네네네. 아, 네. 아, 네네. 근데 눈으로 보기에는 가벼운 것보다 좀 튼튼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또 보니까.
네,
디자인이 그래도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네네, 컬러풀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굉장히 심플하게 일단 내구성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네. 아, 그럽니까?
그래서 고객님들에게 가장 필요로 한 알맞은 보트를 저희들이 공급하기 위해서 네덜란드에서 한국에 런칭을 해서 이렇게 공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다양하게 이제 tiller형이라든지 예, 핸들식이라든지 운전 방식을 다양하게 그리고 옵션을 추가로 해서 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정말로 좀 내구성이 정말 좋은 배입니다. FRP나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이런 소모성이나 배에 대한 이런 부분이 있지만 지금 여기 태양마린에서 판매하는 이런 주력 보트들은 정말로 평생 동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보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